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머리 자르러 나왔거든요. 지금 머리 안 자른 지 한 2달 정도 된 것 같은데 이번 기회에 바버샵에 가서 상남자 스타일로는 <laughs> 아니고 약간 깔끔해 보이고 신뢰감 줄 수 있는 얼굴로 헤어스타일로 한번 만들어 달라고 머리를 자르러 갑니다. 근데 여기가 저희 동네 근처인데 되게 골목에 있어요. 그리고 이벤트 기간이라서 엄청 싸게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엄청 기대하고 있고요. 근데 찍는 거는 제가 사전에 말씀을 못 드려서 아마 깎는 거는 못 찍을 것 같고, 지금 머리 스타일 보시면은 지금 난리가 났는데 머리 자르고 나서 다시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짜란, 잘랐습니다. 어때요? 개인적으로는 아주 마음에 든다는 거. 머리 자르는데 보통 미용실에서 한 30분, 40분이면 자르는데 여기서는 1시간 한 20분 걸린 것 같아요. 그만큼 꼼꼼하게 잘 봐주고 일단 염색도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흰머리가 너무 많아. 그래도 기분 좋네요. 이게 거의 한 십몇 년 만에 제 머리 스타일을 바꾼 거라서 이 머리를 계속 이렇게 스타일링을 제가 혼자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열심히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